안녕하십니까. 5살 서다채롬입니다.
어.
저의 아빠는 대한민국에서 최고 의사인 서재걸 산부인과 전문의입니다. 엄마는 결혼 전에 많이 아팠는데 아빠가 엄마를 치료해줬답니다.
오. 네.
그러다가 아빠가 엄마에게 푹 빠져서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어. 네.
그리고 아빠는 엄마를 끈질기게 쫓아다녀서 결국 엄마와 결혼을 했습니다.
역사가 나온다. 오. 아, 나이스.
그런데 아빠는 엄마보다 무려 15살이나 많습니다.
네.
우리 아빠 정말 대단한 남자죠?
아, 대단합니다.
사실 그것보다 더 큰 일은 제가 태어날 때 엄마는 36살로 그래도 젊었는데
대단합니다.
어.
아빠는 무려 51살이었습니다.
어.
제 친구들 아빠보다 무려 아빠가 20살 이상 나이가 많습니다.
네.
계산상.
그러나 아빠에게 저는 귀한 눈둥이 예쁜 딸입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는구나.
또 할머니는 저보다 무려 90살이나 많습니다.
그렇지.
아.
할머니는 90살이 될 때까지 신손주가 없었는데 제가 태어났으니 얼마나 기쁘셨겠습니까?
맞아, 맞아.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
지금도 난리다.
지금도 난리다.
<laughs>
그러나 안타깝게도 제 돌잔치 후에 할머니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어. 어. 음.
아,
그런데 아빠는 저를 낳은 것이 할머니에게 큰 효도였다며 엄마와
어?
저에게 고맙다고 하십니다.
아, 그래.
음.
우리 아빠는 제 친구들의 아빠들과 함께 어울리기 위해 엄청나게 관리를 합니다.
어.
<laughs> 관리를.
술, 담배는 절대로 안 하고 운동도 정말 열심히 합니다.
어허.
네.
오.
그래서 그런지 제가 보기에는 우리 아빠가 20살이나 어린 제 친구들 아빠보다 더 잘생기고 멋있고 또 젊은 것 같습니다.
어.
세상에. 아, 맞아, 맞아.
사실 아빠가 이렇게 젊게 젊게 사는 건 순전히 저 때문인 건 맞죠?
어.
<laughs> 맞지, 맞지.
아빠와 엄마는 제가 있어서 너무나 행복하답니다.
어.
그리고 아빠는 제게 노래하고 춤을 추면 피곤한 게 다 사라지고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행복하답니다.
그러겠다.
그런데 제가 고민이 하나 있습니다.
뭘까?
사실은 얼마 전에 제 남자친구 존이 제게 나 너 좋아라고 했습니다.
오, 벌써?
저도 존이 좋습니다.
아.
그런데 걱정은 아빠가 서운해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도 아빠! 서다채롬은 아빠를 이 세상에서 제일 사랑해요. 오늘 아빠와 행복하게 노래 부르겠습니다.
그래요. 잘했어요.
다채롬 양 잘했어요. 아빠와 함께 노래 부르겠습니다. 장민호의 풍악을 울려라.
수 좋다. 야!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너를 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 들에 꽃은지 내 맘은 살랑충풍이 어깨 틈 칼로라랑치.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얼쑤 좋다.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 들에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춘풍이 어깨 춤 잘 놀아런지.
꽃천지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취할 수 있게.
내 님이 안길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예, 장민호의 풍악을 울려라. 서다채롬 어린이가 아빠와 함께 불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5살 서다채롬입니다. 저의 아빠는 대한민국에서 최고 의사인 서재걸 산부인과 전문의입니다. 엄마는 결혼 전에 많이 아팠는데 아빠가 엄마를 치료해줬답니다.
오.
그러다가 아빠가 엄마에게 푹 빠져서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빠는 엄마를 끈질기게 쫓아다녀서 결국 엄마와 결혼을 했습니다.
역사가 나온다. 오. 아, 나이스.
그런데 아빠는 엄마보다 무려 15살이나 많습니다.
네.
우리 아빠 정말 대단한 남자죠?
아, 대단합니다.
사실 그것보다 더 큰 일은 제가 태어날 때 엄마는 36살로 그래도 젊었는데 아빠는 무려 51살이었습니다. 제 친구들 아빠보다 무려 아빠가 20살 이상 나이가 많습니다.
네. 계산상.
그러나 아빠에게 저는 귀한 눈둥이 예쁜 딸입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아는구나.
또 할머니는 저보다 무려 90살이나 많습니다.
그렇지.
할머니는 90살이 될 때까지 신손주가 없었는데 제가 태어났으니 얼마나 기쁘셨겠습니까?
맞아, 맞아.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
지금도 난리다.
지금도 난리다.
진짜 참.
그러나 안타깝게도 제 돌잔치 후에 할머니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아,
그런데 아빠는 저를 낳은 것이 할머니에게 큰 효도였다며 엄마와 저에게 고맙다고 하십니다.
아, 그래.
우리 아빠는 제 친구들의 아빠들과 함께 어울리기 위해 엄청나게 관리를 합니다.
<laughs> 관리를 해.
술, 담배는 절대로 안 하고 운동도 정말 열심히 합니다.
어허.
네.
오.
그래서 그런지 제가 보기에는 우리 아빠가 20살이나 어린 제 친구들 아빠보다 더 잘생기고 멋있고 또 젊은 것 같습니다.
세상에. 아, 맞아, 맞아.
사실 아빠가 이렇게 젊게
응?
젊게 사는 건 순전히 저 때문인 건 맞죠?
어.
<laughs> 맞지, 맞지.
아빠와 엄마는 제가 있어서 너무나 행복하답니다.
어.
어.
그리고 아빠는 제게
응?
노래하고 춤을 추면 피곤한 게 다 사라지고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행복하답니다.
응. 어. 어, 그러겠다.
그런데 제가 고민이 하나 있습니다.
음. 어, 뭘까?
오.
사실은 얼마 전에 제 남자친구 조니 제게 나 너 좋아라고 했습니다.
어.
오, 벌써.
저도 조니 좋습니다.
어.
아.
그런데 걱정은 아빠가 서운해할 것 같습니다.
어? 어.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도 아빠! 서다채롬은 아빠를 이 세상에서 제일 사랑해요. 오늘 아빠와 행복하게 노래 부르겠습니다.
그래요. 잘했어요.
다채롬 양 잘했어요. 아빠와 함께 노래 부르겠습니다. 장민호의 풍악을 울려라.
수 좋다. 야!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 들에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충풍이 어깨춤 탈로라랑치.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얼쑤 좋다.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 들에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충풍이 어깨춤 탈로라랑치.
꽃천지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취할 수 있게.
내 님이 안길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예, 장민호의 풍악을 울려라 서다채롬 어린이가 아빠와 함께 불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5살 서다채롬입니다.
어.
저의 아빠는 대한민국에서 최고 의사인 서재걸 산부인과 전문의입니다. 엄마는 결혼 전에 많이 아팠는데 아빠가 엄마를 치료해줬답니다.
오. 네.
오.
그러다가 아빠가 엄마에게 푹 빠져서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빠져서.
네.
그리고 아빠는 엄마를 끈질기게 쫓아다녀서 결국 엄마와 결혼을 했습니다.
역사가 나온다. 오. 아, 나이스.
그런데 아빠는 엄마보다 무려 15살이나 많습니다.
네.
우리 아빠 정말 대단한 남자죠?
아, 대단합니다.
사실 그것보다 더 큰 일은 제가 태어날 때 엄마는 36살로 그래도 젊었는데
대단합니다.
어.
아빠는 무려 51살이었습니다.
어.
제 친구들 아빠보다 무려 아빠가 20살 이상 나이가 많습니다.
네.
어, 계산상.
그러나 아빠에게 저는 귀한 눈둥이 예쁜 딸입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는구나.
또 할머니는 저보다 무려 90살이나 많습니다.
그렇지.
아.
할머니는 90살이 될 때까지 신손주가 없었는데 제가 태어났으니 얼마나 기쁘셨겠습니까?
맞아, 맞아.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
지금도 난리다.
지금도 난리다.
<laughs> 어.
그러나 안타깝게도 제 돌잔치 후에 할머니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어. 음.
아,
그런데 아빠는 저를 낳은 것이 할머니에게 큰 효도였다며 엄마와
어?
저에게 고맙다고 하십니다.
아, 그래.
음.
우리 아빠는 제 친구들의 아빠들과 함께 어울리기 위해 엄청나게 관리를 합니다.
어.
<laughs> 관리를 해.
술, 담배는 절대로 안 하고 운동도 정말 열심히 합니다.
어허.
네.
오.
그래서 그런지 제가 보기에는 우리 아빠가 20살이나 어린 제 친구들 아빠보다 더 잘생기고 멋있고 또 젊은 것 같습니다.
어.
세상에. 아, 맞아, 맞아.
사실 아빠가 이렇게 젊게
응?
사는 건 순전히 저 때문인 건 맞죠?
어.
맞지, 맞지.
아빠와 엄마는 제가 있어서 너무나 행복하답니다.
어.
어.
그리고 아빠는 제게
응?
노래하고 춤을 추면 피곤한 게 다 사라지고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행복하답니다.
응. 어. 어, 그러겠다.
그런데 제가 고민이 하나 있습니다.
음. 어, 뭘까?
오.
사실은 얼마 전에 제 남자친구 존이 제게 나 너 좋아라고 했습니다.
어.
오, 벌써.
저도 존이 좋습니다.
어.
아.
그런데 걱정은 아빠가 서운해할 것 같습니다.
어? 어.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도 아빠! 서다채롬은 아빠를 이 세상에서 제일 사랑해요. 오늘 아빠와 행복하게 노래 부르겠습니다.
그래요. 잘했어요.
다채롬 양 잘했어요. 아빠와 함께 노래 부르겠습니다. 박민호의 풍악을 울려라.
수 좋다. 야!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너를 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 들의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충풍이 어깨 틈 칼로라랑치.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얼쑤 좋다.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 들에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충이 어깨 춤 잘 놀아롱치.
꽃천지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취할 수 있게.
내 님이 안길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예, 장민호의 풍악을 울려라. 서대철음 어린이가 아빠와 함께 불렀습니다.